어.
오늘은 호치민 야식 어디까지 먹어봤니? 골목식당 편이고요. 호치민 로컬 골목 구석구석에 있는 야식 맛집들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익숙한 꼬치구이 냄새에 이끌려 들어온 첫 번째 집은 숯불 꼬치구이집입니다. 우리 입맛에도 잘 맞는 매콤한 양념을 발라 구웠는데요. 바로 제가 주문한 것은 메추리 염통 구이입니다. 메추리 염통구이는 닭과는 비슷한 듯 다른 맛을 내는 별미 중에 별미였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까만. <laughs> 자, 일단 비주얼은 어, 우리 옛날에 메추리 참새? 맛은 한번 볼까요? 오, 뭐지? 오, 되게 맛있는데? 맛있어. 어. 근데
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에 오돌뼈 맛도 비슷하게 났었고요.
염통? 근데 염통이어도 닭염통은 아니에요.
닭 염통과는 다른 쫀득쫀득하고 특유의 노랑내가 나지 않아서 좋았어요.
뭘까? 어, 이게 뭐지? 상당히 불맛 살아. 이거, 이거 우리 투땡땡 거기 포장마차 늘 먹던 그런 맛인데?
아이고, 이분 오늘도 첫 집부터 아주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.
약간 염통 같은 느낌인데요. 닭염통이 이렇게 작진 않잖아. 야, 이거 진짜 매력적인데? 자, 더 먹고 싶지만 이, 이 골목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아주 긴 로컬 골목이에요. 그럼 가다 보면 이런 식당 더 있지 않을까? 내일 또 오면 되지. 자, 저 개인적으로 말하면서도 입에 침이 계속 고이는 그런 꼬치를 지금 한 개당 이백오십 원 주고 두 개 먹어봤고요. 지나가다 보면 이런 집이 몇 개 더 있을 거야. 자, 또 찾아볼게요. 가시죠.
이젠 카메라 들고 다니는 제 모습이 익숙하신지 만나면 반겨주시는 분들도 제법 많이 생겼습니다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까매요. 와, 맛있겠다.
어, 혼자 먹기엔 좀 많은 것 같은데 이거 생선구이 며칠 전부터 먹고 싶었거든요.
유독 카메라에 관심을 갖던 주인집 딸이 직접 서빙을 해주네요.
먹겠습니다. 어. 자, 생선 냄새 그리고 그 외 땅콩. <gasps> 나 어떡하지? 냄새 완전 죽이는데? <laughs> 까만. <laughs> 자, 일단 먹는 방법은 아, 라이스 페이퍼에 어, 국수 좀 넣고 살을 발라서 음, nước mắm 소스에 같이 찍어 먹는 것 같은데요. 전 그냥 일단 맨살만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일단 고기가 어, 향채향이 하나도 안 나고요. 굉장히 담백하고 소스를 찍어 먹으면 약간 젓갈 냄새가 나긴 해요. 발음 잘할게요. 젓갈 냄새가 나긴 해요. 근데 와, 미쳤다. 응? 우와. 일단 하나 안 싸 먹어봤어요. 음! 와, 미쳤다 이거 진짜. 어, 다 뿌려 먹고 어, 너무 맛있는데? 와.
자, 제가 십오만 동을 주고, 어, 육천 동을 돌려받았는데 물수건을 세 개를 썼으니까, 음, 두 개 계산했나요? 그러니까 사천 동, 그러니까 십사만 동이 이 가격이 정당인 것 같네요. 자, 어떤 분들은 어, 베트남 식사에 칠천 원이면 비싸지 않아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생선의 크기와, 어, 봤을 때 이게 비싸? 나 무조건 여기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. 자, 이 생선이 무슨 맛이냐고 한마디로 물어보신다면 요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요겁니다. 네, 어, 근데 어느새 그걸 다 먹었죠? <laughs> 이쁘다, 이쁘다. 안녕, 안녕, 고마워.
호치민 야식 어디까지 먹어봤니? 다음 음식은 어디로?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